KCTV가 연중 취재한 떴다방 속보 이어갑니다. 어르신 수천 명으로부터 수십억 원을 편취한 일당에 대한 1심 판결이 나왔습니다. 최대 징역 5년형인 약사법 등만 적용됐고 형량이 2배인 사기 혐의 등은 애초부터 제외됐는데 그 이유를 짚어봤습니다. 김용원 기자입니다.
허위 과장 광고와 무면허 의료행위인 도수치료까지 하면서 환심을 산 떴다방 일당들. 시가 4만 원짜리 건강기능식품을 의약품으로 속여 100만 원에 팔아 25배 폭리를 취했습니다. 2년여 동안 이 같은 수법으로 26억 원을 챙겼고 피해 어르신만 1,700명이 넘습니다. 자치경찰은 5년형이 상한인 약사법과 의료법, 건강기능식품법, 그리고 2년 이하인 방문 판매업 등 5가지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허위 신분으로 상대방을 속여 재산상 이익을 취한 전형적인 사기 범죄로 보이지만 적용할 수 없었습니다. 제주자치경찰에는 사기 범죄를 수사할 권한이 애초부터 없기 때문입니다. 관련 법률을 보면 자치경찰 수사 사무로 19개 분야 90여 개 법률이 규정돼 있습니다. 약사법과 의료법 등은 들어있지만 사기를 포함한 형사범죄는 수사 관할에 제외돼 있습니다. 다른 지역에선 사기 혐의가 인정된 사례가 있지만 제주에선 찾아볼 수 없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과거 종교시설로 위장해 떴다방을 운영하면서 4억여 원을 챙긴 일당에게도 사기 혐의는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구성 요건이 이제 사기죄 구성 요건과 굉장히 좀 유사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기죄 범죄 사실에 대한 적용 법조가 이루어지지 않은 점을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첫 번째로는 이제 자치경찰단이 수사를 처음 진행 당시에 일반 형법에 대한 수사 관할이 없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빠진 것 수도 있다라고도 보여지고요.
이번에 26억 원을 편취한 주범 3명에게 1심 재판부가 선고한 최대 형량은 징역 2년 8개월이었습니다. 이들은 과거에도 비슷한 범행으로 벌금형 등을 받은 전력이 있었고 피고인 중 한 명은 무려 2012년부터 홍보관을 운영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런 범죄들 그 영업범이라고 하는데요. 영업범 같은 경우에는 일반 형법상의 이제 사기죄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별로 각각의 죄로 이렇게 보는데 영업범 같은 경우에는 피해자가 많고 범행 기간이 길고 이래도 하나의 죄로 보거든요. 포괄일죄라고 해서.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형량도 좀 낮고 단속이 돼도 벌금을 내면 된다 뭐 이런 인식들을 좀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르신 수천 명에게 수십억 원의 피해를 입혔지만 현행 처벌 수위로는 범죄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내는데 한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KCTV 추적 보도로 도내 역대 최대 규모인 65억 원의 범죄 수익을 올린 떴다방 일당이 자치경찰에 검거돼 내년 재판을 앞두고 있습니다. 개인뿐 아니라 한 가정을 무너뜨리는 중대한 민생 범죄지만 현행 사법 수사 체계로는 범죄 예방이나 재발 방지 효과를 기대하긴 어려워 보입니다. KCTV 뉴스 김용원입니다.